계절이 이렇게 오는구나. 겨울이 이렇게 오는 거고. 아빠 왔다 이놈아. 잘 있었지? 눈이 쌓여있을 줄 알았더니 눈은 안 쌓여있네. 다행이다. 우리 아들. 아빠 오늘은 텔레비전으로, 아니 사무실 컴퓨터 앞에서 앉아있다가 이태원에서 네 비슷한 또래 친구들이 그랬는데 어떤 친구 엄마가 뭐 낭독하는 걸 듣고 눈물이 너무 많이 나서 왔어. 여기 뭐 하기로 했대? 잘 모르지? <laughs> 이 새끼야. 꽃이 날아갔구나.
아빠가 오늘은 금요일이잖아. 금요일은 옛날도 아니네. 너하고 나하고 우리 가족들 다 바쁜 날이었는데 우리 아들처럼 잘생긴 사람들 많더라. 아빠도 마음이 너무 아파. 여보세요? 네. 칸이요. 네. 지금 저기 뭐야, 렉스턴 스포츠 칸 말씀하시는 거예요? 차 앞에 계시는 건가요? 아, 지금 그 차를 내놓은 지가 좀 돼서 가격을 조정을 하긴 했는데, 예, 오래됐어요. <laughs> 2350 내놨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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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새 장사도 안 돼? <laughs> 뭐 어떡해. 장사 안 되면 어떡해. 손가락 빨고 살면 되지. 젠장. 젠장, 젠장, 젠장. 손가락 빨면 되는 거지 뭐 어떻게 할 거야. 내가 손해보는 게 얼마인데 2,500이 넘게 내놨다가 지금 저기 했는데.
아휴, 좋겠다. 뭐 어떻게, 나는 뭐 맨날 저기 하나? 진짜 요새 되게 힘들어. 사람들이 아빠한테 그러더라. 많이 해먹었으니까 저기 하라고. 말 진짜 싸가지 없이 하는 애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응? 그지? 우리 아들은 아빠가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가정교육을 제대로 못 받은 인간들이 너무나 많아. 만나면 아빠 앞에서 꼼짝도 못할 것들이. 안 그래? 아빠가 그랬어. 그래서 요새는 아빠도 자꾸 마음이 막 자꾸 그러니까 그래? 그럼 한번 보자. 그런다? <laughs> 전에도 아빠 많이 화났을 때 두 번인가 봤었지? 아빠 화나면 무섭잖아. 화를 안 낼 뿐이지. 사람은 화낼 때는 화낼 줄 알아야 된다고는 얘기했어도 화를 쉽게 내는 건 좋은 게 아닌데, 근데 요즘은 화가 가끔 날 때가 있어.
유튜브 댓글에 막대 먹은 소리 하는 사람들 상대하지 말아야겠지? 알잖아, 아빠 성격. 아빠가 문대성이보다 뒤돌려차기 엄청 잘하는 거 너도 알지? <laughs> 직접 보면 눈도 못 마주칠 것들이 아빠 성격을 요즘 계속 건드려가지고, 그런데다가 여러 가지 주변 상황들도 그렇고 이것저것 마음이 좀 힘들어서 오늘은 오는 길에 그냥 여러 가지 생각 좀 했어. 추워도 강하게 그렇게 잘 견뎌내. 아빠 또 올게. 아빠 제일 많이 닮은 우리 여민이. 그래도 눈이 다 녹아서 사실 지난번에 눈 많이 온 날 눈 많이 쌓였으면 어쩔까 했는데 잘 견디고 있어 임마. 아빠도 견딜 테니까. 요새 다 힘들다고 하는데 아빠도 사실 많이 힘들지만 견딜게. 너도 잘 자고 있어. 아빠 간다.